이렇게 또 팬사인회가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.
Star, I'll play a treasure hunt.
어, 너무 재밌었죠?
You will think of
무슨 소리야, 지금 해가 졌는데.
I'm in a
아, 목이 아파서.
miscation.
어디요? 기억이 안 나. 미안해. 자, 우리 이제 마쳤고 시간이 없는 관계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또 내일 무대 연습을 또 하러 가야 돼서 좋은 하루 되세요. <laughs> 어떻게 못 봐, 눈 뜨고 있는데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.
Taking a train, 발길 멈춘 대로.
자, 이제 갈게. 안녕. 우리 내일 봐요.
Dream, happy sound of kiss.
아, 네, 상관없어.
쌀 아래
네, 그래도 와.
gentle breeze.
기다려. 갈게, 안녕. 수고했어요. 아, 오늘 고마워요.
Play a
네, 저는 그럼 또 지금까지 틴탑의 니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Will think of this song just like vacation.